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쇼핑, 스피커 쇼핑 쇼 호스트 하나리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도 화장품 제품, 뷰티 제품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지난 방송부터인가요? 저희가 누야하우스의 천연 제품들 쭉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누야하우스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 첫 시간 때 했던 제품이 바로 요 아이예요. 비누 제품. 왜냐하면 누야하우스의 이 누야가요, 비누야에서 온 말이기 때문에 비누 제품을 먼저 했었고요. 또 지난 시간에는 누야하우스에서 만든 화장품 브랜드 아임미 4종 세트 화장품 방송을 했습니다. 오늘은요, 그 대망의 마지막 방송 헤어미스트 제품 저희가 가지고 나왔어요. 이 제품. 누야하우스라는 회사가 생긴 지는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근데 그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회사만 잘 유지를 해도 잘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 누야하우스는 10년 동안 무려 매출이 10배가 성장을 했대요. 특히나 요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헤어미스트 제품은요, 2016년도에만 10만 개 이상이 팔린 정말 누야하우스 최고 인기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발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저희가 오늘 만나볼 건데요. 150ml짜리 원래는 2만 원인데 지금은 저희가 할인가로 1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 제품은요, 한번 써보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이 미스트만 찾는데요. 계속해서 이 미스트만 찾는데 천연 화장품 기업답게 헤어 미스트에 발효 어성초, 발효 녹차, 자소엽 추출물 같은 천연 식물들을 원료로 만든 제품이거든요. 근데 두피나 모발에 조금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어성초 모르시는 분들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근데 어성초가 봤더니 자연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식물로 항염, 항균 효과를 낼 수가 있다고 해요. 특히나 이게 발효가 된 어성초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지만 데카노일 아세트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 이게 뭐냐면 탈모를 유발하는 균을 억제시키는 효능이 있다 그래서 조금 젊은 분들도 뭐 물론이지만 조금 나이가 있으신 뭐 여자분들 혹은 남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제품이래요. 사실 요즘에는요, 스트레스가 많거나 그러면 젊은 여성분들도 좀 탈모가, 부분 탈모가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나이가 어린 뭐 30대 초반인 남성분들도 슬슬 조짐이 보이시는 분들이 <laughs> 있으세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해놓으시면 좋은데, 특히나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우리 아빠, 우리 오빠 되게 요즘 걱정 많이 한다, 그런 분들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헤어 미스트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게 모발에 뿌려가지고 뭐 윤기가 나는 그런 제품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요거는 두피 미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건강한 두피를 그러니까 건강한 두피가 있어야 여기서 뿌리를 내린 이 모발이 건강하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모발에 뿌린다기보다는 두피 자체에 뿌려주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발효 어성초, 발효 녹차, 또 자소엽이 들어있는데요. 이 자소엽이 뭐냐면 풍부한 비타민과 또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역시나 모발을 튼튼하게 해주고 또 두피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녹차도요. 중금속과 결합해서 체내 중금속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항산화 작용으로 항산화 작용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어성초, 녹차, 자소엽이 여러분들 두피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실 거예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저도 사실 두피가 안 좋아요. 저는 고백 시간인가요? 좀 새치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또 안 그래도 특히나 저처럼 뭐 방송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매일 머리에다 열을 대고요. 또 하기 때문에 두피 쪽이 저는 특히 이쪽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피부과에 가서 약을 처방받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독한 약을 주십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천연 성분이 들어간 것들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보통들은 미스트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머리카락 이렇게 뿌리잖아요. 요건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자, 감독님 머리 두피 쪽 한번 잡아주실래요? 자, 요걸 뿌려볼게요. 자, 특히 요 안쪽이 안 좋으니까 밑으로 한번 뿌려볼까요? 자, 이쪽 두피 다 대고 머리통, 두피, 그러니까 통, 요 머리 쪽으로 요렇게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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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뿌려주세요. 이게 싸한 박하향이 나요. 근데 두피가 안 좋아서 약국에 가서 약을 사도 이렇게 약간 좀 싸한 제품들을 주거든요. 그리고 탈모 제품들은 다 약간 이런 박하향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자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머리카락 안쪽 두피까지 흡수가 되게끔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돼요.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해주시면은 탈모 원인이 뭐냐면요, 여러분. 두피 안에 찌꺼기가 붙어 있거나 그러면 좀 이렇게 그걸 제대로 세척을 해주지 않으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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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가 떨어지고 그 자리에 이제 머리카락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탈모가 오고, 탈모가 오기 전에 보통들 호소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두피 열이 상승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열이 나는 거예요. 뜨끈뜨끈하게. 그래서 이렇게 싸한 박하 느낌이 나는 아이들을 이렇게 해주면 정말 약간 두피열이 나는 그쪽, 저 지금 이쪽에 나서 계속 이쪽 뿌리는 거거든요. 시원해요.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요? 이렇게 좀 이렇게 두피가 이렇게 복식호흡하는 것처럼 아주 청량한 기분이 드는데요. 그 뭐랄까요? 피부과에서 받는 것들은 그것도 바르면 청량한 느낌이 있는데 워낙에 독하기 때문에 마음 놓고 많이씩 못 뿌려요. 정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금씩 싹 뿌리고 아 좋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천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렵거나 두피열이 좀 심하다거나 그럴 때마다 언제든지 듬뿍듬뿍 뿌리시면 돼요. 그래서 뭐 남녀노소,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그랬으니까 정말 이게 뭐 나이가 뭐 많다 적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남녀노소 누구나 탈모로 고민이 중이다. 그러니까 이미 진행이 되신 분들도 있고 저처럼 두피열이 좀 높거나 두피가 안 좋거나 또 헤어 뭐 염색이다 뭐 무슨 뭐 파마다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 젊은 여자분들 뭐 누구나 두피 건강을 위해서 한 번쯤 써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저는 정말 적극 권해드립니다. 끝나고 하나 가져갈까 봐요. <laughs> 요게 원래는 2만 원에 판매가 됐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좋은 제품 누구나 좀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라고 지금은 17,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150ml고요. 발효 어성초, 발효 녹차, 자소엽 같은 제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어성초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고자 노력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천연 제품을 활용해서 만드는 게 얼마나 번거롭고 어려운 일인지 괜찮습니다. 이제는 그거 번거로운 거 그만하시고 17,000원 구매하셔서 요거 그냥 쓰세요. 여기도 천연 제품 들어있으니까 여러분이 집에서 만드시는 것처럼 안심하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누야하우스 제품 지금까지 쭉 했었죠. 비누 했었고요. 그리고 아임미 브랜드 4종 세트 했었고요. 오늘 헤어 미스트까지 이렇게 지금까지 누야하우스 제품들 만나봤습니다. 누야하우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 더 다양한 제품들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인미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거든요. www.ainmi.co.kr로 들어가셔도 되니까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접속하셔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3,000원 할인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저는 쇼호스트 하나리였습니다.